잘 보이세요?
됐다.
나 라식해서 잘 보여, 자식들아. 하하. 하, 안경제비들. 야, 라식 한번 해봐. 진짜 신세계예요.
저 렌즈 끼고.
아, 근데 라식하면 좀 무서워.
왜요?
내 진짜 내가 약간 쫄보거든. 아씨, 잠깐만.
막 수술 그 뭐 눈에다 막 하지 않아요 이렇게?
네, 이것만 얘기하고 시작할게.
전 라식합니다. 저 라식하고 싶어요.
라식 알려줄게. 아, 이거 왜 안 돼?
네, 저 아직 1.0이에요.
아, 그래. 이게 눈 좋은 애들은
저 눈 안 좋아서 렌즈 끼거든요.
축복받은 거야. 야, 근데 이거 마우스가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시작하라는 신의 계시다. 그냥 해야겠다.
아 에이 에이.
<laughs> 아니야. 나중에 해줄게. 아, 이게 지금, 아니, 내가 얘기를 좀 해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마우스가 안 움직여. 자꾸 그 일시정지로 안 가. 어쩔 수 없죠. 나도 얘기해주고 싶었지만 나중에 해줄게요. 자, 어찌됐건 이거 봐봐. 이거를 풀 때 포인트가 뭐냐면 부정방정식을 기억하고 계시면 풀어요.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제 요 형태가 부정방정식 단골 형태거든. 그 부정방정식이 뭐냐면 우리 이거 생각하면 돼. AB에 더하기 A 더하기 B 빼기 뭐 더하기 1이라고 하자. 자, 이렇게 생긴 애가 있는데 내가 이거를 인수분해 하듯이 쪼갤 수 있거든요.
아 더욱 빼기 하는 거 아니야?
비슷해. 자, 이게 그냥 묶어가지고 나중에 보정을 해주면 되는데 그거보다는 이게 나아. 봐봐.
A로 묶어서.
묶어서 되는 게 있고 깔끔하게 안 되는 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게 있어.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게 두 식을 곱해서 AB.
A랑
그럼 여기 AB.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서 A 되려면 여기 뭐 있어야 돼?
1
1. 얘랑 얘랑 곱해서 B 돼야 되니까 여기 1.
A 아
그리고 나서 얘네들 곱하면 1이네? 그럼 얘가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 근데 만약에 얘가 1이 아니라 4야. 그럼 이렇게 하면 여기 마지막에 얼마야?
4. 아 1이요 1.
1이지. 그럼 4가 되게 해주려면 여기다 뭐 해주면 돼? 더하기 3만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주는 게 부정방정식의 일반적인 형태거든. 그럼 얘도 똑같이 fx랑 gx, 얘들아 이거 자주 나와 생각보다 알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놓고 곱해서 됐고 곱해서 f 되려면 더하기 1, 여긴 몇 있어야 되게? 3 있어야겠지? 그래야지 곱해서 얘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곱해서 3인데 여기 3이 있다 없다? 여기 곱하면 3이 생기겠지. 여기 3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여기다 뭐 해야 돼? 빼기 3 해주시면 얘랑 얘랑 똑같은 식 되는 거 맞아? 전개해보면 되지. 자, 그래서 이렇게 바꿨더니 나라면 이 3을 이제 옆으로 넘기고 싶을 것 같아. 그래서 얘가 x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요게 지금 인수분해가 되죠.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시면 되니까 조립제법 쓰려면 쓰시고 안 쓰려면 안 쓰셔도 되죠. 곱해서 x제곱, 이거는 그냥 선택이야. 그냥 귀찮아서 안 쓸게. 여기 마지막에 마이너스 2가 있으면 될 것 같고, 여기에는 누구 있어야 x제곱이 없어지지? 이렇게 하면 x제곱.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x가 있어야 면 x제곱 돼서 0x제곱 되겠지. 자, 이거는 할 수 있으면 하시고 못하면 조립제법 그냥 하세요. 안전빵으로. 액마이의 액불 1이니까 이렇게 제곱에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자, 니네가 여기에서 얘를 이렇게 바꿔낸 다음에 이것까지 인수분해를 해냈으면 그럼 우리가 풀었던 문제로 바뀌어요. 다항식 추론하는 거. 그러니까 다항식을 찾아내는 거야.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되는 거거든. 근데 문제에서 보면 fx가 1차식이고요. 얘가 2차식이라고 줬단 말이야. 그러면 1차식이랑 2차식이랑 곱해서 얘 된 거니까. 그리고 하나 더 확인해야 되는 거. 최고차항 얘기 있어 없어? 문제.
그렇지 않아요?
최고차항에 대한 얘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알긴 있을 아 찾을 수 있어요.
잡고가.
그러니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죠.
있지. 정수라는 조건이 있잖아.
네.
그러니까 정수라는 조건이 없으면 여기에 미지수 무조건 잡으셔야 되는 거야. 여기다가. 자, 1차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거 누구야? x 플러스 1이어도 되죠. 근데 뭐여도 돼? x 마이너스 2여도 되지.
네.
x 플러스 1이라면 얘는 x불 1에 액마 2가 되겠고, 얘가 액마 2라면 얘는 x불 1의 제곱이 될 텐데, 자, 최고차항은 고민을 안 해도 되는 게 어차피 얘가 지금 몇 차야? 1차죠. 아, 1차래. 미안. 최고차항 계수가 1이죠.
네.
그럼 얘랑 얘랑 곱해서 1 되려면 3, 3분의 1, 5, 5분의 1 졸라 많아. 근데 정수란 조건이 있으니까 무조건 1, 1밖에 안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더 조심. 1, 1밖에 없어? 1, 1밖에 없어? 그렇게 풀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마일 마일.
마일마일도 있죠. 그러니까 얘가 뿔마, 뿔마인 경우와 플러스인 경우, 플러스인 경우, 마이너스인 경우, 마이너스인 경우 다 따져줘야 돼. 이해돼 이거? 정수라는 조건 가지고 얘까지 생각을 해내셔야 되고, 그 다음 문제에서 준 게 뭐가 있냐면 F3이 1이래요. 야, 그러면 여기다가 3 넣어봐. 3 넣으면 얘 얼마야? 4 되죠. 여기 3 넣었을 때 4 되는 거 있어 없어? 3 넣으면 4잖아. 플러스 4 아니면 마이너스 4네? 여기다가 3 넣었을 때 4 되는 거 있어 없어? 죽었다 깨어나도 없죠. 그럼 얘 탈락. 그럼 결국 마이너스도 탈락. 결국 가능한 거 뭐? 플러스. 아, 그래서 fx 더하기 3이요. x 더하기 1이고요. gx 더하기 1이요. x 전개를 해버릴게요. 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죠. 그럼 여기서 1 넘겨주시면 얘는 3이 될 거고 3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자, 그래서 f랑 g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 f는 g다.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해라. 그럼 이거 그냥 넘겨가지고 f 빼기 g는 0 이렇게 바꿔주시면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1 되겠죠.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2고요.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1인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이니까 그럼 2의 세제곱 마이너스 3, 2 해서 요거 그냥 곱셈 공식 안 써도 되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세제곱 빼기 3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그래서 계산한 게 8 빼기 6이니까 2인가?
네.
아, 뭘 잘못했니?
뭔가 잘못된 거야.
뭔가를 잘못했어. 뭔가를 잘못했냐면 플러스로 바뀌죠. 8 더하기 6이니까 14.
아, 네.
자, 끝난 사람은 다시 이제 기출 아카이브로 넘어가시고요.
네. 이거 아까 들은 거 들어야 돼요.
아, 맞다. 그거 몇 번이야?
그냥 뭐 대충 식 세우는 거
그거까지만 듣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18번에 식 세우는 거 그것만 알려주시면 돼요.
아, 오케이. 잠깐만 얘들아. 마우스가 왜 말을 안 듣니?
너무 멀어서.